제가 밴쿠버에 열흘 동안 있었는데요. 있는 동안에 가장 제가 신선하게 느낀 것이 아주 평범하지만 <laughs> 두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그 아주 무섭게 깨끗한 <laughs> 그 공기죠. 거기가 태평양 연안에 그 빅토리아 섬도 있고 거기 로키 산맥을 배경으로 하는 그 도시에 엄청난 옛날에 그 인디안족이 살았는데 거기 그 시다르나 뭐 이런 이 소나무 계열, 뭐 삼나무 계열의 이런 그 나무들이 몇백 년 된 수종이 거의 높이가 거짓말 않고 100m 가까운 그런 어마어마한 나무들이 가득 차 있는 숲에서 뿜어나오는 공기의 느낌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또 하나는 뭐냐면 그냥 호텔이나 가정집에서 쏟아져 나오는 수돗물이 지상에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가장 최상의 약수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저는 누구나 그걸 느낀다고 그러는데 그 밴쿠버의 수돗물에 몸을 자꾸만 씻으면 피부병이 다 나아요. 저도 여기 발등에 이런 그 좀 버짐이 있는데 그게 열흘 동안에 나았어요, 실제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느낀다는 거죠. 자, 그래서 내가 밴쿠버 대학 교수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이 자연이라는 게 얼마나 위대한가. 결국 이 밴쿠버 와서 느끼는 것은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과 더불어 살 수밖에 없고 이 자연의 가장 아름다운 물과 공기를 누구나 여기에서 보편적으로 편하게 느낀다고 하는 것이 인간 존재의 원래의 모습이 아닌가. 서양 철학의 실존주의가 아무리 무슨 인간을 얘기하고 어떤 철학적인 인간학을 얘기해도 결국 인간은 자연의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망각하면 안 되겠다. 그런데 단 하나, 그 아름다운 자연과 그 아름다운 물속에서 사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지는 않더라. 왜? 고독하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북한산 정도의 산이 있고 물이 있고 사람이 오가는 데서 사는 것이 제일이다. 이거를 너무도 강렬하고 애절하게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